오늘은 한번 봉제산 이 둘레길 중에 봉제산 둘레길 중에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자. 아직까 저기 저 푸른 거는 어 대나무 숲인가 보네. 대나무. 대나무니까 저렇게 파랗지. 이 길로 한번 내려가 보자. 뭐 이리로 내려가는 것도 괜찮거든. 어, 별로 이쪽으로 내려가 본 적은 없더라도 어, 여기 대나무 숲 구경하려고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렇게. 자, 대나무 숲에 가보자. <laughs> 대나무 숲. 어, 겨울에도 어, 푸른빛을 잃지 않는 대나무. 대나무. 나 이쪽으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여기 어 이쪽으로 오늘 난생 처음 와보네. 어, 내 기억상 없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지나간 기억이 없는데 오늘 처음 가보네. 하여간 저 아래는 거기선 둘레길이고, 아 여기도 길이 둘로 나눠지네. 이, 이 길, 어? 이렇게 가는 길과 이리로 가는 길. 그럼 이번엔 요 위로 한번 가볼까? 어떤가? 아, 위에 길. 아, 이게 이렇게 가는구나. 아, 한 번도 안 가본 길이 돼가지고. 여기가 노인네가 여기서 껄껄껄껄껄, 어? 여기서 껄껄껄껄껄 대고, 어? 하는 곳인데 여기가 껄껄껄껄껄. 이 위치가 대충 대충 여기쯤인데, 그러니까 저기 이렇게 다니는 사람도 보이고, 어? 껄껄껄껄 하는 그 위치인데 여기가. <laughs> 그 나는 어, 여기서 내려갈 때 거기서 어, 내려가는 길이 여기지. 여기서 내려가는 길이지. 그러니까 껄껄껄 웃는 곳은 저기고, 난 나는 요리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고. 요거 아, 십 미터는 넘고 <laughs> 하고 약 십 미터 정도 되네. 안녕.